예, 오늘 매물 여기는 부평동이고요. 저 앞에 농협 로타리고 이 우측으로 쭉 가면 이쪽 방향은 부개동 방향입니다. 현재 부개동과 부평동이 바로 맞붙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이 도로에서 이면도로 쪽으로 저 앞에 골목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총 한 150m 정도? 예, 요 앞에 골목 사거리입니다. 저 앞에. 그래서 50m 안쪽으로 들어왔고 도로에서는 총 한 150m 정도 들어왔고요. 줌으로 당겼을 때 저 빨간 벽돌이 정면에 있는 게 성당이고 그 뒤가 SK뷰 해모로 아파트고, 오늘 매물은 보이는 롯데빌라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살펴보겠습니다. 한 층에 세 세대가 거주를 하고요. 해당 매물은 2층입니다. 물론 엘베는 없어요. 전체 구조가 한눈에 들어와요. 우측에 이렇게 주방이 먼저 보이고요. 평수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전체 투룸 구조로 되어 있고 보이는 방 안방이고, 붙박이 벽걸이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교체는 하지 않았습니다. 네, 벽면은 탄소코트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면도로와 이렇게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다른 부평동 빌라들을 보면 상업지역이라 막 따닥따닥 붙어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도로 쪽으로 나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보일러 교체는 하지 않았네요. 해당 보일러 2015년식입니다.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와 일반 샤시로 되어 있는데 둘 다 교체는 하지 않았고요. 요 삼연동 미닫이 문으로 된 이 반투명 글라스로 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교체가 돼 있고요. 이 작은 방, 이 템바보드 벽면 설치되어 있고 전체 등은 LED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샤시는 교체를 한 것 같아요. 2층이라 방범창이 설치되어 있는 창문 이고, 주방 싱크대 옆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환기창 있고 앞 건물하고 동간거리도 꽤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구조는 방둘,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 한눈에 들어오는 구조죠. 막 크지는 않습니다. 먼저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싱크대는 상하부장과 벽면 타일 다 교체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요 콘센트가 있는 요 부분에다가 두셔야 할 것 같아요.
3구짜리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 주방 앞쪽에 요 공간은 싱크대에서부터 왼쪽에 이 미닫이 문까지 기준을 잡고 크기는 2240에 3000 나옵니다. 삼연동 미닫이 문 반투명이죠. 이번에 이거는 설치를 한 것 같아요. 깨끗하고요. 작은 방 크기는 2850에 2260이고, 까만색으로 된 걸레바지도 이번에 다 말끔하게 교체가 돼 있고, 바닥은 강화마루 수리되어 있는 건데 문하고 문틈 여기는 그냥 페인트로 칠을 했습니다. 살짝 아이보리 느낌이 있죠. 3190에 3000 나오는 안방 크기입니다. 입구에 화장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수리한 건 아닌데 왼쪽에 수전이 바닥에 있고 샤워기는 세면대와 연결이 돼 있어요. 환기창은 없네요. 근데 타일을 보면 깨끗합니다. 양호한 편이고요. 크기는 1260에 2230 나와요. 해당 매물에서부터 1호선 부평역까지 네이버 길찾기로 821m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부평 빌라를 소개한 이부장이고요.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